다시 안녕하세요. 미안해요. 생각보다 더 오래 걸렸네요. 그새 어느새 새로운 해가 찾아왔고 지난 해는 지나갔습니다. 지난 해를 완전하게 놓아주기도 전에, 지난 해를 제대로 돌이켜보기도 전에 너무나도 빠르게 이번 해가 지나가고 있는 것 같고요. 또 이번 해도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와중에도 시간은 잘 흘러만 가는 것 같습니다. 한 해를 마무리할 때도 인사해주고 싶었고 새로운 해를 맞이할 때도 인사를 해주고 싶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저렇게 이것저것 하다 보니 어떻게 된 게 또 동굴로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요. 바빴던 것 같기도 하고요. 어찌됐든 녹음을 하던 주기가 좀 긴 공백이 생겨버린 것 같아요. 주변에서도 정말 많이 이번에 아파하더라고요. 독감, 감기 같은 어, 그런 증상들 때문에 다른 분들도 되게 많이 아파하고 저도 조금 안 좋기도 했고요. 다 같이 액땜을 하려고 하는 건지 이번 해를 바꾸는 시기에는 왜인지 아픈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역시 어떤 것이든 관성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무언가를 계속 하다 보면은 그 하는 거에 익숙해져서 하는 게 비교적 조금이라도 더 간단해지는 것 같은데 중간에 이렇게 쉬거나 어떤 일들 때문에 못하거나 그러다 보면 또 다시 시작해서 원래 하던 대로 돌아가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. 멈출 생각은 그래도 아마 안 했을 거예요. 그래도 다시 시작하는 건 힘든 일이기도 했고요. 그런데 저의 이런 특별치 않을 수 있는 녹음, 영상들을 잘 들어주시는 많은 분들이 저를 기다려주고 돌아오기를 바래줘서 그래서 더 다시 돌아오는 건 되게 힘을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. 이번 해는 뭐랄까. 아, 이제 이번 해가 아니군요. 저번 해. 저번 해는, 음, 어, 같은 느낌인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는 모르겠는데요. 왠지 되게 힘든 해였던 것 같아요. 저 외에도 다른 몇몇 사람들한테 들었을 때도 왜인진 모르겠지만 지난 해는 뭔가 고통을 참아내는 해 같았어요. 특히 저 같은 경우에도 지난 해는 이제 되게 많은 스트레스도 받고 되게 많은 역경도 겪고 되게 많이 힘든 상황에서 그런 힘든 거를 버텨내야만 했던 그런 해 같아요. 그래도 조금은 희망적인 건 지난 해가 안 좋았던 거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드는지는 모르겠는데 이번 해는 그래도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, 그런 느낌이 드는 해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은 지난 해가 어땠나요? 물론 좋은 일도 있었을 거고 안 좋은 일도 있었을 거고 힘들었을 때, 좋았을 때, 슬펐을 때, 행복했을 때, 뭐 다양한 시간들이 다양하게 사람마다 있었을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요. 적어도 이렇게 해가 전환되는 시점에 할 수 있는 생각인데 지난 해가 안 좋았던, 지난 해가 어땠던, 이번 해는 그래도 지난 해보다는 더 좋기를 바라봅니다. 다들 정말 몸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이 시점, 이 시간에도 아픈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아팠다가 나았다가 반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또 몸이 안 좋으면 더 힘들어요. 괜히 더 아프고 더 괴롭고 그렇게 몸이 아플 때 되게 힘든데 저는 그럴 때 그런 생각을 해요. 음, 진짜 아프긴 한데 아픈 거 이런 것도 다 그냥 내가 느끼는, 내가 느끼는 느낌일 뿐이다. 사실 나도 그걸 알고 있다. 사실 뭐 아픔이라는 것도 되게 신체적으로 반응해서 내 몸이 나한테 알려주는 거잖아요. 너 지금 상태가 안 좋다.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. 그런 거를 나한테 내 몸이 알려주는 건데, 그냥 그런 식으로 내가 아픔이라는 느낌을 느끼는 것 뿐이다. 뭔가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약간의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 차분해지고 그리고 그냥 그 아픔을 오롯이 느끼는 것 같아요. 음, 이 정도로 아프구나. 뭐 그렇다고 해서 아픈 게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. 똑같이 아프고 똑같이 괴로운데 생각이라도 조금 그렇게 하면은 그 아픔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다르게, 어떻게 다르게 퍼져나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여전히 아프면 괴롭습니다. 어떻게 생각해도 생각도 결국 그냥 내 생각일 뿐이니까요. 내 기분이, 내 생각이 어떠냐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 거고요. 요새 진짜 아픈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그분들한테 한 명 한 명 아프지 말라고, 아프지 않기를 열심히 빌어주고 있다고, 낫기를 바라고 있다고, 걱정하고 있다고, 그렇게 하나하나 말해주는 건 힘든 것 같지만 적어도 이 영상을 들으시는 분들은 어디가, 어떻게, 언제 아프더라도 진심으로 아프지 않길 바래요. 다들 아프지 말고요. 또 다른 녹음으로 계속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도 굿나잇.